이제 싸이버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요 정도 들었어요. 양상추가 되게 많아 보이지만 사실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. 여기에도 이 잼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싸이버거가 원래 이게 치킨 이것만 있는 거잖아. 마요가 별로 없고 이 베이컨 잼이 가득해서 기존의 그 싸이버거 약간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약간 입안에 가득 머금어지는 그 치킨 살결로 싹 그런 느낌이 좀 그래서 덜해지는 느낌? 물론 맛있는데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있던 메뉴에서 뭔가 더 추가되고 한 거니까 뭔가 더 섞인 느낌이야. 싸이버거랑 방금 먹은 비프버거랑 섞인 느낌. 싸이버거가 닭다리살이라서 되게 부드럽잖아. 오늘 약간 이 싸이버거 컨디션이 별로 막 그렇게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음, 음. 음, 음. 저는 비프가 더 맛있어요.